하면 돼요? 네. 저랑 같이 다시 할게요. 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하다영입니다. 필라테스는 코어를 중심으로 하는 근력 운동이기 때문에 주로 자세 교정이나 재활을 목적으로 배우러 오시는 분들이 많아요. 서바나링 자체가 주는 효과도 있지만 서바나링을 착용하고 필라테스를 하니까 같은 운동량인데도 교정 효과가 훨씬 더 크게 느껴졌고, 자세 교정이나 이제 체중 감량과 라인 관리가 이렇게 쉬웠나 싶을 정도로 큰 변화가 있었어요. 발가락에 저절로 힘이 들어가서 균형 잡는 데도 훨씬 쉬웠고, 내 몸에 더 집중이 잘 되기 때문에 운동 효과가 더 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요즘 등록하시는 분들 대부분 비키니 때문에 고민이 많으신데 제가 효과를 보고 추천을 드렸더니 몸매도 그렇고 골반이 교정되니까 생리통 감소에도 많이들 만족을 하셨어요. 필라테스와 서바나 링으로 비키니 몸매 도전해보세요. 필라테스 강사 하다영이었습니다.